정부와 여당이 부동산 세제를 둘러싸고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세제 개편이 민심의 뇌관으로 떠오르면서 집값 안정이라는 정부의 기조와 여당의 정치적 셈법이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는 최근 부동산 시장의 불균형을 바로잡기 위해 보유세 강화와 거래세 완화를 핵심 축으로 하는 세제 개편안을 준비 중입니다. 다주택자와 고가 주택 보유자에 대한 세부담을 높이고 실수요자의 매매 부담을 줄이겠다라는 의도입니다. 그러나 여당 내에서는 세금 인상은 민심을 자극한다는 우려가 잇따르며 반대 여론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내년 유월 지방선거 출마 예정자들을 중심으로 세부담 완화 요구가 거세지고 있어 당정 간 긴장감이 한층 고조되고 있습니다. 여당 지도부는 지금은 경기 부진 속에 세부담을 늘릴 때가 아니다라며 신중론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반면 기획재정부는 집값 불안과 자산 양극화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보유세 정상화가 불가피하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부동산 세제 개편이 연말 전국 최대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편 국회에서는 금융투자소득세 폐지와 가상자산 과세 유예 법안이 통과되며 세제 일관성 논란도 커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세금은 강화하면서 금융과 코인 투자자에게는 혜택을 준다는 비판이 여당 내부에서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재명 대통령의 상속세 공제 한도 확대 공약이 본격적으로 추진되면 고소득층 감세 논란이 다시 불붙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